찹쌀떡 걸죠. <laughs> 찹쌀떡 나이스예요. 진짜 괜찮아. 노싱커 나이스입니다. 뭐 샀어요? 몇 그램짜리 샀나요? 고비중 사셨나요? 초고비중 사셨나요? <clears throat> 그지? 20 몇 그램이죠? <clears throat> 아, 나이스. 싸배 추천 나이스, 그러면은. 아, 서비스 나이스죠. 서비스 나이스. 우리 형님도 오마이갓 fishing 주문하실 때 꼭 BJ 싸배 넣어주세요.
아, 쇼바이트.
나이스!
아니.
아,
쇼바이트.
지금 계속 입질이 오고 있어요. 바이트가 들어오나봐. 아, 서비스 오죠? 아, 싸배예요, 싸배.
봤어요?
서비스 오죠. 제 바이트 계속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나 생명체를 못 느끼겠지?
아.
나이스. 고맙습니다, 형님들. 잘 쓰겠습니다.
쇼바이트예요, 형, 쇼바이트.
아, 그 톡톡으로 문의했어요? 주죠. 아, 근데, 저한테 오는 거는 얘기 안 했나 보네. 서비스는 다 저한테 와요. 잘 쓰겠습니다.
스뱅이 걸리고 다른 거, 스뱅이 없는데 다른 게 걸렸는데.
형님들, 화이팅.
다른 거, 바뀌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Nice!
나이스!
Nice!
어? 큰데?
사자다!
아, 나이스! 어?
아! Nice! Nice! 촬영, 촬영. 자, 미션 아직 안 끝났죠? <laughs> Nice!
자, 갑니다. 와, 덩어리다, 덩어리.
Nice!
오케이! 여보, 갑자기 또.
더블 히트가 됐고요.
자, 잠시만요.
오, 크다. 저거 크다. 걸렸다, 걸렸어, 앞에.
<laughs> 나이스.
지금 옆 안에 풀들이 진짜 많거든요? 뭐 딱,
이야, 죽인다.
그렇게 덩어리는 아닌데, 일단은, 아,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한 마리 와주네요. 은자님, 미션 성공했습니다.
이야, 나이스. 미션.
싸배입니다.
이야, 싸배!
<laughs> Yes!
가봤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중량 올라갔고요.
중량, 아, 맞다, 맞네. 중량 주기로 했죠?
3, 2, 1. 네, 여기까지. 중량 여기까지.
나이스.
아, 덩어리 멋집니다.
자, 퀵뷰 한 달 걸려 있습니다. 까드님이 올 때마다 홍보해주면 안 돼요? 백국대회 1등이 얘기하면 좀 신빙성이 더 있지 않을까? 신뢰가 가지 않을까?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와, 나이스. 가방에.
와, 요거 사자.
아, 가방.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Nice, nice. 아직 미션 유효한가요? <laughs> 자, 중량 올려주세요. 이거 아까 거보다 더 나갈 것 같은데?
와, 이거 키로 넘는.
키로?
Nice, nice.
와, 43? 이것도? 44.
좋아.
좋네요. 자, 중량 다 올라왔죠?
저희가 하나, 둘, 셋.
자, 탑정호 두 번째 고기다운 고기가 또 덩어덩어.
키로 안 될라나?
이거 키로 안 될 것 같은데.
아까보다 빵빵.
빵이 좀 없네.
아, 이렇게 야위였어.
자, 여기까지 끝입니다. 그죠? 버블 장군님까지 끝. 봅시다.
804, 900. 이야, 아깝다. 아, 910?
910g 나오네요. 하나, 둘, 셋, 뿅, 910. Nice.
910, nice.
아, 나이스.
현지인 버프죠, 뭐. 응?
아니, 너무 잘하시는데?
아니야, 우리 현지인들이 뭐.
야. 마음이 편해, 마음이 편해.
<laughs> 저런 거 있죠. 현지인이 데리고 와서, 맞아. 잡으면 저런 거 있지.
난 못 잡아도 마음이 편해.
나이스. 좋습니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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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런커다, 이거.
와, 와, 거리포, 와!
55바!
와!
와, 진짜 와, 진짜네?
와! 60 아니야?
와, 뭐야, 이거.
잡았습니다.
와, 육자 같은.
와! 와!
진짜 난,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형, 사진 찍어.
대박!
와, 멋있다!
야, 이게 탑살도 물대지.
잡았습니다, 여러분.
와.
와, 탑살도 물대지.
야, 이거 기락지, 기락 좀 보이지, 야, 이거. 야, 중량 꺼내봐.
와,
와, 형님 한번.
야, 중량, 지금 중량, 지금부터 30초간 중량 빨리.
중량 맞추시면 킥표 한 달.
제가 킥뷰 한 달 쏘겠습니다.
와, 와, 형, 일단 대충 한번.
와. 돼지 나왔네요, 돼지 나왔어.
런커 넘었죠.
런커 됐어, 런커. 아, 육자 안 되네. 와, 이 빵이 너무 크네.
한 55 되나요?
아니, 10초 봐, 10초 봐.
와.
자, 5, 4, 3, 2, 1.
자, 한번 재봅시다.
여기까지.
아, 나이스다, 나이스.
와, 진짜, 씨. 탑살토 물대지.
장난 아닌데?
와.
역시 하얀색 스베.
와.
<laughs> 하얀색 스베, 와.
아니, 우리 완자 형님이, 어?
역시 스베는 캄베이츠 블라스트.
완자 형님이 저 채비를 바꾸려고 왔다 갔다 한 게 보람이 있네요, 진짜. 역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잡네요.
형, 이거 몇 년 만에 런커 잡는 건가요?
5년 만이죠?
아.
와.
생애 첫 런커입니다. 생애 첫 런커.
아.
와, 그게 내 방송에 찍혔다고?
감격스럽다.
와.
어이구.
그 순간을 함께 했다고요?
이것 좀.
진짜, 우와. 아이고, 아이고.
흘리면 안 돼요?
아, 바람 불 때 스베인가?
<laughs> 야, 나 씨, 나무 걸린 줄 알았어.
바람 불 때 스베인가요?
<laughs>
와, 저게 털통하고 보고.
와, 진짜.
키로 5바.
아, 진짜 5kg 될 것 같아. 진짜로?
와.
이거 앞에서 나왔죠, 형?
저기, 수초, 큰 수초 앞에 수초 지나니까 바로 물고 째더라.
큰 수초? 와, 따라왔나 보네, 저기도.
안 되나요? <laughs>
야, 왜 이거 0점이 안 맞추지냐.
이 순간에.
이 중요한 순간에.
와. 이 카메라 이쪽 된 거 맞죠? 안 나오는 거 맞죠? 야.
왜 너 보이면 안 돼? <laughs>
그냥 대충 봐도 런커야.
와.
아, 영상 찍었다.
야, 자, 재봅시다.
빵 50, 영상 찍었어요?
영상 찍었어.
이거
아.
유튜브 성공!
명예의 전당 올라가나요?
명예의 전당 올라가나요?
와.
아, 2320.
2320?
200g만 더 되는데.
2320g. 아, 명전이 안 올라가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2500부터인데.
괜찮아, 괜찮아.
영상도 찍히고.
일단 이거 이제 올려보죠.
올려볼까?
아.
와, 나이스다.
자, 저기, 저 앞으로 갈까요? 아니, 뭐 여기 좀 하지 마.
와, 완자 형님 한 건 하시네. 응?
야, 런커 가소원교에서 볼 수 없는데.
야, 뭐, 런커 흔한 거잖아.
주먹은 안 들어가네. <laughs> 오케이.
와, 이거 좀 당겨줘. 당겨.
머리 봐.
와, 진짜 빵이 형.
와, 55.
55?
56이라고 해줘라.
56? 이야.
아, 55다, 55.
야.
주댕이를 다 닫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다들 54대.
그림자.
55, 55 인정. 와.
와, 빵 봐, 씨.
나이스다, 진짜.
빵이 거의 20이요.
와, 몸통 보세요, 몸통.
와, 씨.
끝났다.
야.
감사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와.
와, 멋지다, 멋지다. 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와, 형이랑 좀 닮은 것 같아.
와.
형이랑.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여기 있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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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있네, 바닥에. 아, 나이스. 아, 나이스. 털어. 한 번 더. 아, 야, 아, 와. 저, 여기 지금 생각보다 수심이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여기 뭐, 저, 그죠? 저
싸배 고기 먹을 수 있다. 나이스 물결표.
수초 사이에 붙어 있네요. 아, 아우, 진짜 오늘 탑정호 배스한테 제대로, 아, 와, 제대로 농락당한 기분이었다, 진짜. 아, 자, 일단 그죠? 여기 뭐. 근데 이 지금 여기가 뭐, 포인트가 뭐, 포인트고 뭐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다 지금 이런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안 불면 조금 움직이면서 탁탁탁 쑤시고 가면 되는데, 보트가 고정이 안 되니까 지금. 아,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자, 일단. <laughs> 진짜 힘들게 아침부터 부지런히 했는데, 이제 겨우 한 마리가 나와졌네요. 3자, 그죠? 3자 정도 되는. 계속 가보겠습니다. 다음 큰 놈을 찾아 가보겠습니다. 끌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눈 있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아, 사이즈. 오케이, 꾹꾹이 나이스. 오케이. 찾았다, 찾았어. 저기 지금 던지고 저기 끝에서 쇼 안 치면, 그죠? 나이스. 아, 힘들네. 아까 뭐 비슷, 조금 더 큰데 힘이 좋네. 서로. 이쪽 수초 부분을, 그죠? 좀 진지하게, 스피드하게, 빠르면서 느리게 빨리빨리. 예. 자, 두 번째 고기가 나왔습니다. 와. 연한 쪽이 아니야. 왜 이렇게 연한 쪽에서 다 빠졌다고 봐야 돼요?
이제야 낚시방송 같다는 아까는 관광보트 방송인 줄 키읔.
나이스, 나이스. 고맙습니다. 나이스. 자, 또 이제 순식간에 두 마리가 나왔어요. 뭐 힘은 일단 좋네요. 뭐. 그죠? 큰 놈 4자 넘어가고, 그죠? 런커도 한번 노려봅시다. 다음 고기 찾으러 가겠습니다. 저는 싸배입니다. 아, 나이스.
3번 캐스팅에 한 마리 풍 2개 못 잡으면 퀵뷰 2개 go go 물결표.
형님, 퀵뷰 두 개는 혹시 한 달치 퀵뷰 두 개인가요? 혹시, 아니, 진짜 물어보는 게 혹시 이틀치인가요? <laughs> 한 달치 두 개인가요? 자, 이거 회수하고, 이거 회수하고 세 번 캐스팅 갑니다. 오케이. 두 개. 세 번 캐스팅, 그죠? 갑니다. 갑니다. 두 개, 두 개 뽑아내겠습니다. 이 앞에 지금 또 약간 살짝 떨어져 있는 수초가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이제 거의 붙여. 아, 첫 번째 캐스팅 한 겁니다.
미션 걸리니까 막 보트까지 끌고 와, 계속. 끝부분에서 쇼 붙여야 된다면서 보트까지 와. 자, 두 번째 갑니다. 나이스 바람. 나이스 바람. 잘 묶어놨네. 자, 마지막. 두 개를 향해서 가봅시다. 이 앞에 지금 뭐 시커멓게 수초 있거든요. 이 앞에 한번 가서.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 앞에 수초 있거든요. 여기 들어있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덩어리. 오케이. 오케이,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세 번째 캐스팅에 고기가 나와죠. 힘 좋다, 힘 좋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요 앞에 지금 수초가 이것처럼 물 위로 나오지는 않았는데 시커멓게 보였거든요. 사자 한 마리 나왔네요. 그 수초 쪽으로 자, 그 수초 쪽으로 던지니까 뭐 어김없이 그냥 그래도 빵 좋은 사자가 하나 나왔네요. 아, 나이스. 이게 또 한번, 그죠? 패턴을 잡았다고 해야 되겠죠? 패턴을 잡히니까 이제 또 쭉쭉쭉 나오네요. 나이스. 아, 우리 알들 형님 200개 얹혀가지고 나이스. 200개 얹혀서, 아, 고맙습니다. 알들 형님 나이스. 200개 얹혀서, 아, 조금 솔직히 좀 기대는 했어요. 아, 진짜 두 개는 안 주시겠지. 예. <laughs> 자, 좀 빵 좋은 사자가 하나 나와줬습니다. 아, 뭐 힘을 뭐 기가 막히게 써주네요. 자, 순식간에 세 마리를 채워버리죠. 그쵸? 예, 일단 한 마리가 나오니까 일단은 또 심리적으로 또 자신감이 올라가고 또 더 자신있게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쵸? <laughs> 저희, 자, 세 마리째 이제 더 큰 놈으로 가봅시다. 싸배입니다. 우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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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이스. 나이스. 끌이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와, 야, 야, 야. 우후! 나이스. 나이스. 있어, 있어. 와, 힘이 그냥 강개배스네, 강개배스야. 아하. 이야, 힘 기가 막히네요, 진짜. 예, 물이 또 이렇게 흘러가니까 완전 강개배스, 예? 강개배스의 힘을 보여주네요. 아, 있지, 있지. 아까도 뭐가 하나 딱 건드렸거든요. 걔를 못 잡았는데. 아, 털지마, 털지마. 털면 끝나. 털면 손 나간다. 아, 바늘 휘었다. 아. 어이! 상관없어. 두 개만 있어도 돼. 바늘은 두 개만 있어도 돼.
와, 손맛이 지려버렸네요. 와. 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저거 그거예요. 원텐 주니어. 비싼 건데 저기 폭 떨어진 거였네. 자, 일단 여기 뭐, 유속이 있고 물도 깨끗하고 뭐, 나이스하네요. 큰 놈을 잡으러 갑시다. 싸배!